꽃보다 수학! 자, 친구들과 이번에는 이차함수 만나봅니다. 이제 마지막이야. 이차함수 단원이 마지막 단원이에요. 이차함수의 뜻과 그래프. 자, 우리는 이차함수라고 하는 게 2차 방정식의 친구라고 생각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우선은 이번 시간은 이차함수라는 것은 어떤 식의 모양으로 생겼는지 그 식의 형태를 기억하는 것을 포인트로 잡을게요. 함수 y는 fx에서, 자, 이거 쉽지? 그냥 일반적으로 함수를 나타낼 때 저런 식으로 보잖아. 그랬을 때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. 자, abc는 상수고 a는 0이 아니다. 얘들아, 우리 그냥 2차식 해주면 어떻게 나와요? 이런 식으로 나와요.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2차식이에요. 여기다가 는 0만 갖다 붙여주면 2차 방정식이 되죠. 근데 여기에 있는 0 말고요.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두면 이게 2차 함수예요. 어때? 2차식, 2차 방정식, 2차 함수 전부 다 연관돼 있구나. 그러니까 요 식 자체는 되게 익숙합니다. 여기다가 0을 붙여줄 거냐 아니면 y를 붙여줄 거냐 이렇게 좀 구분을 해두시고요. 우선은 요 모양을 기억해두면 요게 2차 함수다. Y가 x에 대한 2차식으로 나타낼 때 그때 2차 함수, 이 함수를 2차 함수라고 이야기합니다. X의 2차 함수. 자, 요거 지금 모양 자체는 어렵지 않죠? 그러면 예를 들어서 y는 x제곱 플러스 2분의 1x. 자, 어때? Y는 y 살아있고 x제곱 살아있으면 2차 함수예요. Y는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1. 자, 요거 살아있잖아. 2차 함수예요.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 2차 함수예요. 그죠? 자, 그래서 2차 함수의 모양을 잘 살펴보면 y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x제곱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. 요 녀석이랑 x제곱이랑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. 알겠니? 뭐 다른 거 x, 자, 여기에 있는 3x 이런 거 없어도 돼요. 여긴 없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1, 뭐 마이너스 1 있죠? 상수항 없어도 괜찮아요. ABC라는 요 상수 중에서 A만 0이 아니어야 됩니다. x제곱을 살려놔야 되거든. 하지만 B와 C는 0이든지 말든지 상관없어요. Y는 3, 이거 뭐야? 얘는 2차 함수라고 볼 수가 없죠. x제곱이 없거든요. 그 다음에 y는 x분의 3, 요거는 아니지. 분모에 또 x라는 요 변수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. Y는 x세제곱 플러스 1. x제곱 어디 갔어? 없어. 2차 함수 아닙니다. 자, 그래서 2차 함수는 어떤 스타일로 생겼다? y는 하고 어쩌고 저쩌고 있는데 x제곱이 살아있어야 된다라는 요 포인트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